자자, 주목하이소. 카와펄스 대표 어메이징한 트리오 삼화파가 선보이는 카와펄스 라디오 시간이 찾아왔나니라. 이제 시작해. 오늘도 구석구석까지 쭉쭉 칠해줬구만. 어지러워 멋지다. 뉴스 속보, 뉴스 속보야. 응? 뭐 있었나? 페스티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 기다리고 있었노라. 그럼 순서대로 가보제. 먼저 사전 페스티벌 결과를 복습하고 넘어갈까. 사전 페스티벌에서 소라고동을 많이 획득한 것은? 응, 그러했지. 오, 주먹 맞대기 일 등. 다음으로 어느 팀이 많은 표를 받았는지 득표율 승부. 안 질 거야. 과연? 요, 우츠호. 오호, 이렇게 되었구나. 그리고 그리고 어디가 페스티벌 분위기를 띄웠는지 공헌도 발표. 오픈 챌린지 트리컬러 동시에 간대. 동시에? 자, 잠깐 기다리거라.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느니라. 과연? 일단 오픈은 어 오픈은 주먹 맞대기 팀이 일 등을 했고요. 그리고 챌린지랑 트리컬러를 악수팀이 가져갔네요. 허! 많다. 그리고 드디어 이때가 왔대. 최종 결과로구나. 자자, 주목하이소. 이번 페스티벌을 제패한 팀은? 콩닥콩닥. 사전, 득표율, 오픈, 챌린지. 아유, 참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삼 점 차이로 지다니. <laughs> 악수팀의 승리대. 잘 수고했다는 의미로 악수나 하제. 이번에도 말이냐. 나는 패스하겠느니라. 나랑 해. 정확하게는 손이 아니라 지느러미지만. 오랜 시간 동안 서포터 그리고 팬들과 악수를 해온 것이 승리의 비결 아니겠나? 언제까지 꽁을 들키고 주먹 맞대기랑 포옹이 금지된 것도 아니다 아이가. 나도 우리 팀원들이랑 주먹을 맞대며 인사하고 싶구나. 우리 주먹 맞대기 팀 졌지만 잘 싸웠느니라. 우리 포옹팀도 정말 고마워. 나도 우리 팀원들이랑 꼭 안으며 인사하고 싶다. 그럼 메인 인사는 정해졌으니 올바른 주먹 맞대기 하는 법을 배워볼까? 설마 그걸 몰라서 악수를 선택한 건 아니겠지? 야생상어들이 코를 맞댄다는 건 생각도 못할 일이대. 포옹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럴 수가. 상어를 꼭 안아주고 싶어졌어. 그리고 후우카도 꼭 안아주고 싶어. 근데 주먹 맞대기 하는 법은 아는 거지? 에헤이, 나도 주먹으로 이것저것 할 수 있구마. 그래도 이 기회에 함 알려주면 안 되겠나? 잘 듣거라. 일단 주먹을 만들고 슉하고 폭발시키듯이 상대를 때려야 하느니라. 가볍게 부딪히면서 수류탄처럼 펑! 발짱을 끼고 포즈를 취해도 좋고, 그리고 역시 복잡하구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영원한 주먹 맞대기파에서 슈퍼소라 스물한 개를 얻었고요. 두 개에도 포옹을 선택했기 때문에 역시 영원한 포옹파에서 슈퍼소라 스물한 개를 획득했습니다. 일단 같이 플레이해주신 분들 언제나 고생 많으셨고 이기신 팀도 축하드립니다. 야호!